안녕하세요. 이지그룹 대표 강지원입니다. 저희 회사 제품을 소개하게 돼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먼저 저희의 그 시트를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술인데요. 이게 이제 아크릴에서 LED를 받아서 빛을 받아서 발산하는 시트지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어떤 문양도 다 표현이 가능하고 도광판에 대체되는 시트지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회사는 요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제품을 지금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말씀드린 저희 시트가 이렇게 롤 형태로 생산이 되고 있고요. 요 롤 형태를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지금 제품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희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거는 요 도로 표지판하고 교통안전 표지판 두 개가 주력이 되고 있고요. 창문에 간단하게 부착해서 광고할 수 있는 G사인 제품도 있고 차량용 광고, 오픈 간판 등 다양한 제품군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제품이 G사인 제품이고요. 두께가 1cm라서 얇고 가벼워서 누구나 실내에서 가볍게 그 액자 형태처럼 붙여서 광고 볼 수 있는 그 간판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게 이제 도로 표지판인데요. 요즘에는 그 발광형 도로 표지판이 많이 교체가 되는 추세로 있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께가 13mm로 도로 표지판 중에서는 가장 얇은 표지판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제품들을 연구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